내가 왜 이러지? 잠도 잘 수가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어. 계속 짜증나고 가끔은 그냥 확! 아, 나 왜 이러지?
당신은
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며칠 있으면 교수 임용인데 김조교님이 되시겠죠?
아, 뭘요.
부럽다.
최정희님은 한 3년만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자기 뭐해?
응, 애기야, 난 일하지.
어, 자기 보고 싶어서 어떡해.
그래도 좀만 참아. 우리 내일 보기로 했잖아.
어, 내일 꼭 보자. 알겠지? 사랑해.
그래, 나도 사랑해. 네, 교수님. 네. 책이요? 잠시만요.
야, 김종야, 너 미쳤어?
네?
내가 아주 너 때문에 교수회의에서 개망신을 당했다, 개망신을. 교수 임용? 넌 그대로 탈락이야. 아우.
어떡해요? 교수 임용 탈락해서. 3년만 기다리세요.
어, 조남혁. 술? 그래, 뭐. 오늘 저녁? 알았어. 그때 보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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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가 교수면 다냐?
아, 그치.
나이만 어려가지고 아주 그냥 꼴값 해대는 거 보면.
그래, 그거 좀 별로더라. 야, 한잔해, 한잔해.
야,
마셔. 쭉 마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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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 마시는 거야. 이럴 때 술을 마셔야지, 그치? 쭉쭉쭉. 그래, 마셔, 마셔.
지수야, 어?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어? 보증 하나만 쓰고 자. 어? 보증 하나만 쓰고 자자. 어?
내가 마음대로.
괜찮지, 괜찮지? 어, 맘대로 한다고? 그렇지, 그렇지. 맘대로 해야지. 보증 하나만 쓰고 자자잉. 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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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졸려. 그치, 그치. 보증 하나만 쓰고 자자. 자, 여기. 그래, 그래. 네 이름 쓸게. 김지수. 아이고, 잘한다. 내 친구 보증 섰네, 보증 섰네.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우리 지수 피곤했구나. 그럼 잘 자. 이 누나 갈게. 보증 땡유.
너 어제 뭐 했어? 술 마셨다며?
아니, 내가 미안해. 근데 어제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하면은 내가 지금 생길 마음이 생길 것 같아? 술을 마시면서까지 약속을 깨야 되냐고.
아니, 약속 못 지킨 건 진짜 미안한데.
아, 그냥 우리 헤어지자.
수진아.
여보세요? 지수야. 야, 망했어. 어떡해. 나 조남이한테 보증 서줬는데 날랐대. 너도 보증 섰다며. 우리 어떡하냐? 지수야. 여보세요?
저 왜 이러는 걸까요?
환자분은 지금 우울증을 겪고 계시네요.
네? 우울증이요? 저 그렇게 안 허약한데요?
우울증은 약함의 표현이나 의지로 없앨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종의 뇌질환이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같은 전문가를 통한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면 예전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우울증 극복법 한번 알아볼까요? 1. 말없이 참지 말 것. 우울증을 이겨내려면 자신의 감정을 누군가에게 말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제 혜인 씨랑 티라미슈.
편한 존재에게 감정을 터놓는 것이 가장 좋죠. 2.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한다. 이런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정서적인 저항력이 강해지는 겁니다. 3. 가벼운 소설이나 잡지를 읽는다. 기분이 우울하고 머리가 복잡할 땐 어려운 책보단 쉬운 글을 읽으며 기분 전환을 하는 게 좋습니다. 4. 억지로 잠을 청하지 않는다. 이럴 땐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 잠이 올 때까지 산책을 하거나 다른 일에 몰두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즐거운 생각을 한다. 즐거운 생각이야말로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우울감을 없애주는 최고의 처방이죠.
아우, 추워.
바쁜 현대사회에 쉽게 나타나는 우울증. 저와 함께 알아본 우울증 극복법 기억해두시면 문제 없을 거예요.